자, 화이팅! 네. 자, 하트! 자, 랜디. 오자마자 첫, 첫 번째 흘리는 데서 더블 히트. 어이구, 중층의 어군이 지금 바글바글 하답니다.
아! 맞다!
아깝다. 자, 축하드립니다. 아, 하나 빠뜨리시더니 바로 또 히트. 예, 예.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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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기 파핑 히트. 지금 막 히트 들어오네. popping 지깅 지금 막, 막 들어옵니다, 지금. 여기 또 지깅 히트 계속. 랜딩. 뭐, 나 낚시할 시간 없어. 어떡해. <laughs> 나 이것만 찍고 말래. <laughs> 누가 빨리 올리나. 자, 앞으로.
자, 그래도 파핑 첫수 성공. 자, 방어! 방어! 야, 자, 방어. 자, 방생했어요. 방생. Bite. Popping bite. 손 놔주세요, 손 놔주세요. 아침에 잡아줘야 되는데. 뭐 사이즈. 드랙 약한 거예요? 사이즈가 큰 거예요? 자, 자, 축하드립니다. 트리플 히트 지금 들어왔어요. 트리플 히트. 우리 선장이 큰일 났다, 오늘. 야, 이거 다 쳐줘야겠네.
빨리 걷어.
어, 왜 중간에 혼자 못 걸고 계세요?
아니요, 저 금방 들어왔어요, 금방.
<laughs> 아직도? 아, 뒤에도 올리고 있고. 뭐 아침부터 정신없다. 나 낚시할 시간이 없다. 보인다! 라인 몇 호예요?
제일 큰 거 아니에요, 봐봐요.
아이,
제일 큰 거 아니에요, 그 정도면?
어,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오, 부시 크다!
오!
뜰채, 뜰채, 뜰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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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뜰채!
조스가 나타났다, 조스, 조스! 조스가 나타났다!
이야, 크다! 나이스! 미터 이십 넘겠다.
크다 했죠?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치고 나라.
커요?
예? 아차!
이야! 우와!
어마어마하다.
이거 모드샷 찍어야 되겠네.
야, 너 아직 올리냐?
메다 십오. 메다 십오. 메다 십오 나왔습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빵이 엄청 높아요. 최고가 엄청 높아요. 자, 오늘 다들 손맛 신나게 보시는데 나 지금 잡아야 되는데. 아, 나 이것만 찍고 말라고요. 오늘 잘 나오면 더 이상 찍을 필요가 없어. 예? 아, 지금 아침에
올려, 올려! 들어, 씨.
오케이. 아, 힘들게 올렸네. 우와, 방어 빵 봐. 우와, 이거 빵 엄청난데 이거? 큰데. 와, 이거 지금 빵 봐봐. 자, 어우, 이 빵 봐. 와, 진짜. 그러니까 힘들지, 괴물방어. 와. 자, 축하드립니다. 예.
자, 자, 올리세요. 자, 나이스. 또 히트. 올리고 있는데 히트. 와, 오늘 왜 이래. 아침부터. 아쉽다, 근데. 포인트 이동해야 되는데. 또 히트. 트리플 히트. 아, 씨. 오, 이것도 크나? 이것도 한 미터 십 될려나? 어, 아까 거보다 큰가?
낚싯대가 바뀌었어.
아, 바뀌었어?
아우, 나와.
크단 얘기예요. 아, 나 물고기님 때문에 딴 사람 랜딩을 못 찍네?
땅을 땅을 찍고 해봐.
<laughs> 아, 이게 더 제일 커 보여서.
아, 어, 아무 안, 어.
아, 안 되면 자르고 가야 된대요. 빨리 도망가야 돼요. 있는 힘껏 다 해서 올리세요.
예, 올라와.
예, 안 그러면 자르고 가야 돼요. 여기 뜰채 좀 도와주세요. 뜰채 하나. 이동해야 돼, 이동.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오, 오, 좋다. 좋다. 미터 이십?
아우, 조스, 조스, 조스.
조스? 구라, 구라, 구라. 무슨 조스야. 아이.
아유, 보이잖아.
허풍은, 에이.
조스 반, 조스 반.
조스 봐. 조스 봐. 크다, 이것도. 크다. 오, 꽤 크다. 오, 크다. 엄청 크다. 우와, 부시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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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미터 이십 넘는다. 미터 삼십 되겠다. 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뜰채 큰 걸로. 어. 아, 아, 뜰채 큰 걸로, 큰 걸로.
자, 줄 놓고, 줄 놓고.
줄 놓고. 나이스!
선생님 언제 들어가요?
<laughs> 이야! 와!
일단 좀
예, 예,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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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급이야, 기록급.
아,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자, 이렇게 손 올리고 세우고. 예. 이야. 자, 방어, 방어 축하드립니다. 파이트! 오빠, 나 바로 하면서 잡잖아. 영상 찍어주느라 못 잡는 건데. <laughs> 방어인가 보다. 아유. 어.
예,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자, 부시리! 부시리!
쇼파이트. 쇼파이트 따라온다. 아씨, 왜 못 물어. 툭 치고 가네, 그냥. 파이트. 빨리 와. 도표, 도표, 빨리 와. 감사합니다. 와, 방어 빵이 왜 이렇게 좋아?
좋은 게
자, 루이지님 히트. 아, 오늘 활성도 좋습니다, 아침부터. 어, 이미 popping으로 환수하시고, 이제 느긋하게 지깅까지.
좋습니다.
어우, 시즌 길나 보네요. 줄 많이 나갔네.
전에 출조해서 백 미터 끊어졌어요.
<laughs> 아, 다 맞네, 벌써. <laughs> 자, 잡았습니다. 자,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야, 오늘 방어들이 빵이 다 어마어마하네. 와, 진짜 대박. 자, 빵 좋은 방어. 오. 아까, 아까 제 마음을 알겠죠?
힘도 왜 이렇게 좋아?
자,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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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했습니다. 방생. 오케이. 자, 무엇이 올라올까요? 뭘까요? 뭘까요? 방어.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안 되겠다.
네, 시작. 자, 히트. 자, 중점에서 히트를 받았습니다. 자, 이쪽에도 하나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나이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예, 방어인데?
방어이?
예.
오! 감사합니다.
어, 오늘 방어. 이야! 이게 뭐야? 방어!
방어입니다. 방어, 방어.
방생.
어, 쇼크리더 보입니다. 쇼크리더. 쇼크 나왔어요.
살짝 걸렸다. 아. 방어. 감사합니다. 와, 나와! 감사합니다.
그 라인 많이 흘러요, 아직도?
어우. 히트! 자, 그럼 어때?
자, 자, 자. 진짜 작네. 일로 와요. 으짜! 오! 오!
엄청 만났네.
아니, 앞에, 아, 입하고 같이 물었는데. 자, 방어! 방어! 방생!
아야!
파이트!
어우. 뭐야. 지금 잠깐 바닥에서 보는가?
바닥, 바닥! 아니, 바닥도 있고, 중상층에도 떠 있고. 빼세요, 빼세요. 로드 각도 너무 높아. 나이스. 칠자. 자, 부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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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자, 방생! 오케이.
네. 죄송합니다. 좋아요. 오, 이거 봐. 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많이 안 싸우네.